가평에 오면 읍내8리 자라목마을이라고 하는 강변마을이 있다. 가평천이 돌아 흐르고 북한강을 만나는 아름다운 강변마을이다. 그곳에 특별한 벽화마을이 생겼다. 조선시대의 가평에서 군수로 지냈던 한석봉을 테마로 만든 벽화마을이다. 유치원, 초등학교 등 아이들과 함께하면 더없이 좋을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는 보기 드문 교육적인 벽화다. 아름다운 어머니의 사랑과 석봉의 노력 등 실제 가평 역사 속에 있었던 유익한 이야기로 만든 벽화마을이다. 뿐만 아니라 주변의 가평천을 지나고 북한강을 건너는 최고의 레일바이크와 꽃밭, 호수 캠핑 등 부족함이 없는 자라섬이 옆에 있다. 도시인의 힐링 쉼터. 보고 즐길 게 너무 많은 가평인 것 같다. 참, 벽화 이야기를 해보자. 한옥, 한석봉, 1543년 중종 38 개성 출생, 1605년 선조 38 가평에서 사망. 조선 최고의 명필가이다. 석봉이라는 호로 더 많이 알려져 있다. 해서, 행서, 초서 등 여러가지 서책 글자체에 두루 능했을 뿐 아니라 자신만의 독특한 글씨로 명나라에까지 이름을 떨쳤다. 조선은 물론 중국에까지 이름을 떨친 최고의 명필가. 한석봉의 어머니는 떡장수를 해서 한석봉을 글씨 공부를 10년간 시킨다. 출가하여 공부하던 석봉은 3년 만에 모친이 보고 싶어서 집으로 돌아온다. 모친은 호롱불을 끄고 자신은 떡을 썰고 석봉은 글씨를 쓰게 한다. 불을 켜보니 모친의 떡은 보기 좋게 썰어져 있었으나 석봉의 글씨는 엉망이었다. 모친은 석봉을 야단쳐서 다시 산으로 보냈다. 결국 석봉은 남은 7년을 채워 문자 그대로 10년 공부를 해서 조선의 명필이 되었다. 석봉의 삶에 전해져 오는 이런 이야기도 있다. 어느 날 한석봉이 길을 가는데 누각에 사는 기름 장수에게 기름 사러 온 꼬마가 있었다. 그런데 그 기름 장수가 "꼬마야, 호리병을 내려놓으렴" 이라고 하고는 보지도 않고 전혀 흘림없이 손으로 기름을 부어서 호리병에 넣고 꼬마가 던진 엽전도 손으로 받았다. 이를 보고 한석봉은 "아, 아직 멀었구나.
하고 몇 년간 더 정진한 뒤 다시 그때 누각을 지났는데 이번에도 똑같은 꼬마가 다시 누각에 사는 기름 장수에게 기름을 사러 왔다. 한석봉은 이번에도 호리병을 내려놓으라 하고 손으로 붓겠지 생각했지만 기름 장수는 호리병 입구 위에 엽전을 올려두고 발로 기름을 부었다. 엽전도 발로 받고 그 후 다시 그곳을 찾으니 누각은 흔적도 없었다고 한다. 사람들은 어머니의 떡 관련 설화 때문에 한석봉보다 오히려 떡 이야기만 아는 경우가 있을 정도다. 서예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대표적인 명필인데 게다가 석봉체로 불리는 그의 글씨는 지나칠 정도로 정석이기 때문에 찍어낸 듯한 활자체 같다는 말도 있다. 오랜 사자관 생활로 인해서 공문서에 특화된 서체다 보니 예술적인 면에서는 상대적으로 평가가 낮은 편이다. 하지만 한석봉이 정석만을 고집한 게 아니라 너무 잘 써서 정석이 된 거다. 서예를 배웠던 사람은 알겠지만 활자체같이 쓰기가 가장 어려울 수도 있다. 한석봉의 글씨체는 국가 문서의 표준 서체를 확립했으며 컴퓨터나 교과서에서 쓰이는 현대 서체의 모델이 되기도 했다. 보는 이로 하여금 안정감이 느껴지게 하는 특유의 강건한 서체는 현대 한국인들에게 가장 익숙한 한자 서체이다. 한글과 컴퓨터에서 출시한 문서 편집 프로그램 시리즈들의 한문 서체로도 익숙한 우리나라 최고의 명필가로 표준과 정석을 만들어낸 인물이다. 이름 없는 그의 어머니도 훌륭한 아들을 만들어낸 우리의 귀한 어머니로 마음에 새겨지며 가슴이 먹먹해지는 느낌이다.